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소장입니다. 오늘은 우송정보대학교 앞에 신축급으로 아주 깔끔한 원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방 분리형의 원룸이고요. 저희가 보여드릴 오늘 방은 끝에 방이라 또 창도 두 개인 방이에요.
네.
채광이 아주 좋은 방입니다.
네.
들어가면서 살펴볼게요. 주방이 먼저 형성되어 있고요. 네, 들어온 입구부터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위아래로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싱크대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 위에 전기 인덕션 두 구 되어 있어요. 한 구 있는 곳도 많죠.
네. 네, 1구 사용하는 데가 많은데 오늘은 2구짜리네요.
네. 그 밑에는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확인되어 있고,
네, 그 옆쪽으로 이제 화장실, 욕실, 욕실에도 창문이 있고요.
네.
깔끔하게 되어 있죠.
네, 신축된 지 이제 3년차 건물이라서 깔끔합니다.
네.
욕실도요. 바로 입주해도 될 만큼 청소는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네. 다 정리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주방 분리되어 있는 문 지나서 방 안쪽 볼게요.
네. 네, 분리형 구조이고요.
네. 옆쪽에는 이렇게 빌트인으로 쫙 맞춤 가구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수납 공간 많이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요. 보통 전자레인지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밥솥용으로 쓰시면 돼요.
네.
네, 지금 위치를 조금 바꿔놓으셨는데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친구들은 또 밥솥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옆에 커다란 냉장고 되어 있고요.
네.
방 공간이 좁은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화장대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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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많이 되어지고 있는 오늘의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장롱도 한 짝이 아니라 한 짝 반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네.
하나만 있으면 아쉬운데, 네, 이렇게 긴 것도 걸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좋네요.
네, 넉넉한 크기.
그 뒤쪽으로 침대 되어 있고, 네, 보시면은 저희 끝에 방이어서 이쪽이 남향이에요.
네.
네, 이렇게 지금도 해가 잘 들어오고 있죠? 창 두 개인 방.
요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제 봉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런 거는 이제 겉옷 거셔도 되고 빨래 넣는 용도로도 쓰시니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밑에는 또 활용하시기 좋게 기역자 책상으로 해놓으셨고요. TV 겸 모니터도 크게 되어 있네요.
네, 공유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신축급 우송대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위에 작은 책장 되어 있고 그 위에 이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네. 요렇게 보시면은 현관 인터폰하고 도시가스 개별 컨트롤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리 겨울철 우송대 원룸은 난방은 도시가스로 활용이 되고 있다는 점.
현관부터 한 번 더 살펴보면 네, 이렇게
신발.
분리형 구조로서 주방 공간,
네.
이렇게 욕실 공간, 중문이 있음으로써 분리형 구조라고 형태를 나누는데 중문이 없으면 또 오픈형 구조라고 또 대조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원룸 전체적인 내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창문이 두 개까지 나와 있는, 네, 이렇게 창문을 열어서 보시면 우송정보대학교 이렇게 바로 학과 건물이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 지금 어제부터 우송정보대학교 기숙사 신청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발표일이 21년도 1월 14일 기준인데 다음 주거든요. 기숙사 발표가 또 나면 자취방들이 많이 또 나가잖아요. 저희한테 전화도 많이 오고.
그렇죠. 네, 네, 네.
전후로 봤을 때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까요? 자취방을 구한다고 하면?
네, 우선은 이제 발표가 나면은 그날 발표 나자마자 문의를 주시는 게 좋아요. 시간이 되시면 그날 또는 당일날, 다음날, 익일까지 오셔서 방을 보시면 좋고요. 이제 정 안 되시면 그 주 주말 이렇게 오셔서 보시는데 그때 이제 방이 좀 많이 나가게 되니까요. 경쟁하게 됩니다. 좋은 방들이 있을 때.
네.
그러니까 먼저 오셔서 보시는 게 좋으시겠죠.
네, 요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또 예스부동산에서 관리하고 있는 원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요런 부분 참고하시고선 좋은 방, 원하시는 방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보대 앞에 또 신축급 이렇게 예쁜 방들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창 또 두 개나 있는 방 원하시면은 얼른 발표 나자마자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잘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